영화 타워의 주연은 손예진, 김상경, 설경구이다. 그 외에도 김인권, 안성기, 차인표, 전배수, 김성호, 이하늬 등 엄청난 스펙의 조연들이 뒷받침한다. 영화 싱크홀의 주연은 차승원, 김성균, 이광수, 권소현, 김혜준이다. 그 외의 조연에도 김재화, 남다름, 고창석 등 명품 조연들이 뒷받침한다. 영화 타워와 싱크홀 모두 김지운 감독의 작품으로 타워는 이천십이 년 크리스마스에 개봉해 관객수 오백십팔만 명을 기록했으며 싱크홀은 이천이십일 년 팔월에 개봉해 이백십구만 명을 기록했다. 같은 재난 영화이지만 타워는 감동에 더 치중했고 싱크홀은 코미디 요소를 더 가미한 영화이다.
당신 살인자야!
손예진은 대한민국 최고층 건물을 자랑하는 타워스카이의 푸드몰 매니저로 김상경에게 딸을 맡아 화재가 난 건물에서 탈출을 시도한다. 김상경은 홀로 딸 하나를 둔 아버지이자 타워스카이 시설관리팀장이다.
아, 중앙통제실 비 공일칠이 구역 점검 말한다.
설경구는 소방서의 일일구 구조대장이다. 김성균은 십일 년 만에 내 집 마련의 꿈을 이룬 집안의 가장이자 회사의 과장이다.
우리 과장님 서울에 집 샀대. 자가 자가. 와!
권소현은 그의 아내이며 차승원은 체육관의 사진관, 대리운전까지 사사건건 김성균의 주변을 맴도는 참견쟁이이다.
혼신의 힘을 다해 편안하게 모시겠습니다.
이광수와 김혜준은 김성균과 같은 회사 대리와 인턴이다.
아닙니다. 제가 할 수 있습니다. 저 기린 새끼.
두 영화는 고층 건물이 무너지고 땅이 무너지고 감당할 수 없는 크기의 재난 앞에 무기력한 인간의 모습을 담는 재난 영화이다. 재난 영화의 포인트는 사건의 전조 증상과 압도적인 재앙 속에서 희망을 잃지 않는 주인공들의 기지를 통해 한 단계 한 단계 고난을 극복해나가며 엿볼 수 있는 생존 본능. 눈물겨운 희생을 눈여겨보시면 나도 모르게 주인공을 응원하고 있는 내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. 앞으로도 시청자 여러분의 제보를 받아 더 알찬 엑스파일 영상을 만들겠습니다. 적극 참여 부탁드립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. 감사합니다.